전국에 계신 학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강진모 선생님입니다. 자, 여러분들과 함께할 올해 마지막 강의 현재 2026 절대 파이널에 대해서 OT 영상을 찍어드립니다. 현재 2026 현재 이 절대 파이널은 현재 올해 치렀던 6월, 9월 평가원을 바탕으로 해서 올해 수능을 대비하는 강의입니다. 현재 내용을 보면 첫 번째는 이 강의는 철저하게 6월, 9월 평가원을 분석을 해서 학생들에게 올해 수능에서 어떤 문제가 출제될 거다라는 것을 알려드리는 강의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일 중요했던 단순한 문제 풀이 강의가 아니고 먼저 풀이법을 먼저 알려줄 거예요. 각각 수학원, 수2, 그리고 선택 영역까지. 각각의 단원당 문제 푸는 방법, 그리고 어떻게 올해 수능 문제가 출제될 거냐, 그리고 현재 6월 9월 평가원이 그 방법대로 하면은 풀릴 건지를 먼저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문제를 풀어드릴 겁니다. 그 와중에 또 문제를 풀면서 선생님이 중간중간마다 이 시험 문제가 어떻게 올해 수능에 나올 거다. 그러니까 그럴 때는 항상 침착하게 어떻게 풀어라 라는 방법까지 알려주니까 꼭 어떤 순간순간은 넘어가지 마시고 모든 강의를 꼼꼼하게 살펴봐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coughs> 올해 수능을 전망해 본다면 매우 쉬운 수능이 될 거다. 그러니까 기본적인 기존 출제하는 방식은 똑같이 출제가 돼요. 그 쉬운 수능을 전망하기 때문에 먼저 여러분들은 어떤 게 시험에 나올 거고, 그러면 이게 시험에 나왔을 때는 내가 어떻게 풀겠다라는 게 머릿속의 계획이 먼저 세워져야 됩니다. 그 계획이 세워지고 나면 부탁하건대 절대 암산, 쭌식, 아니면 수식기호를 생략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식을 줄이려고 하지 마시고 식은 최대한으로 꼼꼼하게 작성해주는 습관을 길러주십시오. 올해는 아무래도 실력 테스트보다는 실수를 다루는 문제에 대한 그 변별력이 강조될 거다. 그러니까 조급해하면 절대로 안 되고 정확하게 문제 출제 의도에 맞춰서 하나하나 꼼꼼하게 식을 작성하시는 분들이 고득점을 맞을 수 있는 시험이다 라는 점을 꼭 기억해 주시길 바래요. 그리고 미리 하나 알려드리는 것은 올해 수능에서 이제 어디가 어려울까라고 한다면 첫 번째는 공통영역입니다. 공통영역에서는 15번, 21번, 22번인데 올해는 22번 문제는 정해져 있죠. 22번은 바로 지수로그 함수에 관련된 좌표가 있는 문제가 나옵니다. 근데 그 중에서 뭐가 나올 거냐 하면은 반드시 이 직선에 관련된 방정식의 해석에 관련된 문제가 나오니까 이 부분 선생님이 강의해 줄 때 눈 크게 뜨시고 집중해서 강의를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지수로그 함수하고 직선이 혼합돼 있을 때 우리는 문제를 볼 때 어떻게 받아들일 것인가를 꼭 알아두시고 그에 따른 솔루션만 잡아준다면 이 22번은 매우 쉽게 소화할 수 있다. 그리고 올해 15번하고 21번이 있는데 뭐가 더 어려울까? 라고 한다면 선생님 단언컨대 15번 문제가 훨씬 더 어렵게 나올 거다. 그러니까 21번보다는 15번 문제가 어렵게 출제돼서 학생들에게 당혹감을 안겨줄 수 있다. 그 소재가 누구냐? 바로 현재 모든 실수 A에 대해서 극한값이 존재할 때, 모든 실수 A에 대해서 미분값이 존재할 때. 자, 이랬을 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풀겠습니까? 다시 말하면 A라는 값이 모든 실수이기 때문에 하나의 값이 아니다 라고 설명해 주는 거죠. 자, 이거에 관련된 솔루션도 선생님이 알려줄 테니까 그걸 통해서 올바른 풀이법을 배워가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 선택 영역에서 확통은 어떻습니까? 라고 한다면 확통은 어렵게 출제되거나 새롭게 보여지는 경향은 없어요. 중요한 건 앞쪽에서 공통 영역이 어렵게 여러분들이 시간을 허비하다 보니 선택 영역에 들어갔을 때는 허둥댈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충분히 22번까지만 침착하게 소화할 수 있다면 아마 넉넉한 시간을 가지고 확통을 여유 있게 소화해주는 습관을 가지시면 되겠고, 선생님의 해설 강의도 하나하나 섬세하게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미분과 적분인데, 미분 적분은 딱 27번까지는 무조건 쉬워요. 그럼 중요한 건 누구다? 28번, 30번이 어렵게 나올 거다. 그럼 28번, 30번에서는 우리가 알고 있는 합성함수에 관련된 미분과 적분이 출제될 테니 이 합성함수에 관련된 미분법과 적분법에 관련된 솔루션을 반드시 익혀가시고, 이 중에서 뭐가 더 어렵지? 라고 한다면 선생님은 단언컨대 28번 문제가 훨씬 더 어려울 수 있으니 여러분들 오히려 28번, 30번 중에서 하나를 풀어야 한다면 여러분들은 꼭 30번을 먼저 풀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30번이 28번보다 다운그레이드 돼 있으니까 오히려 28번은 어렵고 30번은 좀 쉽다. 차라리 30번을 문제 풀고 28번의 경우는 시간이 부족하면 찍더라도 결국엔 30번을 먼저 푸는 게 효율적인 학습법이다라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고, 29번 문제는 우리가 올해도 마찬가지지만 수열에 관련된 등비급수 문제 나올 거다. 올해는 마찬가지지만 등비급수, 즉 닮은 비에 관련된 문제는 출제가 되지 않는다. 하지만 최근 3개월 동안 계속 반복되고 있는 등비수열에 관련된 초항과 공비를 구하는 문제 성향이 올해도 출제될 예정이니, 대신에 이게 29번이라면 예년에 비하면 매우 쉽게 소화가 되니, 만약 28, 29, 30번이 있다면 여러분들은 29, 30 그리고 28번을 푸는 것을 강력하게 추천해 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간단하게 우리가 오프닝을 이렇게 시작을 해드렸고요. 저 킬러 문항에 대한 주요 설명을 반드시 기억해 두시고 올해 시험 볼 때도 저 알려드린 번호대 그리고 그 알려준 주제에 맞춰서 하나하나 섬세하게 간다면 올해 수능은 시간이 여유 있게 차고 넘칠 거다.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마시고 오늘 강의를 통해서 잘 배우고 익혀서 그걸로 올해 2026 수능을 완벽하게 대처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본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